오늘 내일 이틀간 강원도 태백고원체육관에서 2024년 품새 국가대표 선발전이 열립니다. 선발전은 누가 나가는지 궁금하시죠? 시대회, 도대회 안 됩니다. 대한태권도협회에서 승인되지 않은 전국대회도 안 됩니다. 대한태권도협회가 주관하는 대회, 종별, 대한태권도협회장기, 대통령기, 개인전 1위부터 3위 선수들, 복식과 단체는 1위부터 2위 선수자들이 출전할 수 있고요. 그 다음 대한태권도협회 승인대회, 각 연맹대회라든지 대학 총장기 대회는 개인전 1위자만 출전이 가능합니다. 즉 별들의 전쟁입니다. 각 대회 1위 선수들끼리 경쟁을 하는 최고의 자리죠. 이번 국가대표 선발전은 5월 14일부터 18일까지 베트남 다낭에서 열리는 제8회 아시아 품새 선수권 대회, 그리고 11월 23일부터 27일까지 홍콩에서 열리는 2024년 세계 품새 선수권 대회에 출전하는 국가대표를 뽑는 경기고요. 오늘 열렸던 1일차 경기는 세계 품새 선수권 대회에 출전하는 선수들을 뽑게 되고요. 내일 경기는 아시아 선수권 대회에 출전하는 선수를 뽑게 됩니다. 아시아 품새 선수권 대회는 부별로 각 2명씩 출전 기회를 부여합니다. 세계 품새 선수권 대회는 1위부터 8위까지 총 8명을 선발하고 2차로 7월 달에 선발된 인원끼리 다시 한 번 더 재선발전을 하는 방식으로 경기가 이루어집니다. 제가 속한 제이칼리쿠 팀에서는 강재홍 사범과 허선종 사범이 50세 이하부 선발전 티켓을 얻었고요. 저는 너무 나가고 싶지만 아직 실력이 조금 부족했고 또 작년 5월 이후로 머리에 대상포진이 와서 경기를 하나도 못 뛰었어요. 그래서 출전 자격은 없습니다. 오늘은 도장 수업을 해야 돼서 도장을 지키고 내일 새벽 일찍 경기장에 가서 우리 팀원들을 응원할 계획입니다. 현재 시간 오후 7시, 지금 막 들어온 따끈한 소식. 우리 팀의 강재홍 사범이 세계 품새 선수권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이번에 2위로 입상을 했답니다. 7월 달에 제 선발전에서 꼭 우승해서 국가대표가 되길 바라는 마음을 전합니다. 내일 아시아 선수권 대회는 제가 가서 열심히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태백은 완전 눈의 나라입니다. 선수들 먹을 피로회복제 하나 사서 가고 있습니다. 빨리 피로회복제 드십시오.
이거 먹고 가라.
아, 우리 선수들 화이팅! 화이팅! 오늘 화이팅이야. 화이팅! <laughs>
툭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게.
코치 자격으로 오니 마음은 편한데 아, 경기 뛰고 싶네요. <laughs> 부럽다, 경기 뛰는 분들. 안녕하십니까?
선발을 해야지.
<laughs> 지태부에서 맨날 나 이겼던 민상이 형 이제 청권부로 올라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60세 이하부 1등 했습니다.
아,
오늘 꼭 대표 선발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laughs> 선발전 뛰어본 경험?
감사합니다.
예, 첫 경험이다 보니까 다소 긴장이 돼서 예, 어제는 많이 좀 부족한 부분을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자신감 있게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경기 펼치겠습니다.
오늘 내가 왔으니까 더 잘할 거야.
아, 예, 맞아요.
<laughs> 그럼 화이팅 화이팅.
피로회복제 때문에 오늘 아주 잘하겠습니다.
힘내자. 열심히 응원할게.
예. <laughs>
어제 경기 품새 분석 중입니다.
감독님 뭐 하세요?
나 여성연맹 <laughs> 일정 변장을 했어.
삼척 달려가겠습니다.
바로
1위다. 제발. 아, 아쉽습니다. 마이너스 50세 이상 우리 허선종 사범은 본선 진출에 실패했고, 강재용 사범은 4강에서 아쉽게 졌습니다. 아시아 선수권 대회는 출전을 못하게 됐고, 7월에 세계 품새 선수권 대회 대표 선발전 2차 선발전에 잘 준비해서 좋은 성적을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태권도장에서는 관장 사범으로서 제자들 지도에 최선을 다하시고 또 이렇게 선수로서 도전하시는 모든 사범님들 존경합니다. 오늘 대표 선발전 출전하신 모든 사범님들 대표 선발을 떠나서 모두 고생하셨다는 말씀 전해드리고요. 저도 다음 달에 있는 여성가족부 장관기 대회 출전을 준비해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달 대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